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춥다고 웅크릴 때 바로 포근함과 따뜻함을 주는 중고차 쇼핑입니다. 2개월 따뜻하게 지낼 수 있는 대책, 바로 중고차에서 그런 느낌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를 차량은 바로 NF 소나타입니다. NF 소나타 바로 2.0의 LPG입니다. 2007년, 2008년식에 2007년 9월에 등록한 14만 5천 킬로, 14만 5천 킬로 가지고 나오는데요. 바로 신세계 무사고입니다. 거기다가 LPG이기 때문에 기름값 걱정 없이 그냥 마음껏 탈 수 있는 여유, 그리고 주행거리가 짧고 관리가 잘 되어서 앞으로 몇 년은 충분하게 마음껏 탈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장고장도 없고 승차감도 좋은 중대형 세단입니다. 오늘 특별 할인가는 마지막에 보시면, 끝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립니다. 꼭 특별 할인 가격으로 구입하시기 바라고요. 이 차는 보신 것처럼 이렇게 외형부터서가 깨끗합니다. 전 차주분이 관리를 잘해서 2007년식인데 불구하고 주행거리도 짧고 사고도 없고 깨끗합니다. 앞모습을 보더라도 또 타이어를 보더라도 옆모습을 보더라도 뒷모습을 보더라도 흠집 하나도 없고 정말 딱 보는 순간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를 잘했나 싶을 정도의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내를 한번 볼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원래 가죽 시트입니다. 그리고 대시보드를 보더라도 깨끗하고요. 센터페시아 중심에 어느 것 하나 흠잡을 데도 없고 기스도 없습니다. 특히 NF랄지 그랜저 TG 중에 일부 조수석, 바로 앞좌석에 보면 대시보드 위에 조수석 에어백이 이렇게 사각형으로 윤곽을 드러내는 것도 많은데 이 차는 그런 것도 없이 깨끗합니다. 정말 깨끗하다는 게 딱 한눈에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운전석을 보게 될 텐데요. 운전석 조수석 역시 이렇게 만져보아도 정말 깨끗합니다. 쿠션도 좋고요. 질감도 좋습니다. 물론 세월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시간이 있고 세월의 흔적이 있어서 잔주름은 있습니다. 잔주름까지 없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잔주름이 있지만은 그 외에 탈색이나 변색도 없고 옆구리 터진 것도 없이 깨끗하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뒷좌석도 보면 더 깨끗합니다. 천장부터 바닥까지 곳곳을 아무리 들춰보고 찾아보아도 오염된 것도 하나도 없고 기스도 없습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 고객님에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립니다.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14만 5천 킬로입니다. 중고차에서는 바로 있는 그대로의 확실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사고 유무, 성능, 주행거리 있는 그대로 우리 고객님에게 정보 전달, 정확한 알림을 해드립니다. 14만 5천 킬로 실주행거리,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아서 또 사고도 없고 관리가 잘 되어서 오늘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LPG인데요. 계속해서 센터페시아 중심에 보시면 이렇게 전면에 오디오 기능, 그리고 밑에 에어컨 히터 기능, 공조 기능도 잘 되고 있고요.
지금 에어컨도 자동 에어컨입니다. 수동으로 이렇게 1단, 2단이 아닌 자동 매뉴얼 에어컨 기능이 잘 좋고요. 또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에 열선 시트 기능, 그리고 하이패스 단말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를 꽂으면 됩니다. 꽂으면 되고 그 밑에 검은 건 보이는데 그것은 후방 감지기입니다. 정품이 아닌 후방 감지기를 밖에서 했기 때문에 이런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거리를 표시해주는 바로 후방 감지 센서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등받이 기능이랄지 의자가 앞뒤로 위아래로 높이 조절 등 전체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차가 깨끗하고 멋있고 정말 이렇게 관리가 잘 됐다는 것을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요. 휠도 보시면 2007년식인데 이렇게 약간의 기스 외에는 잔기스가 하나도 없습니다. 팍팍 깨이거나 뭐 까진 것도 없이 살짝 생활 기스만 있고요. 타이어 상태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전차주분이 제때제때 타이어도 교환해서 타이어 상태도 너무너무 좋고요. 엔진을 보더라도 역시 LPG이기 때문에 기름값 걱정 없이 그냥 타셔도 됩니다. 또한 배터리도 강력하고 부동액도 충분하고 에어컨 히터도 잘 나옵니다. 타임벨트가 체인이기 때문에 타임벨트 걱정 없이 그냥 타시면 됩니다. 엔진오일만 제때제때 교환해도 차는 오래 탑니다. 정말 가성비 좋은 바로 NF 소나타인데요. 성능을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물론 보시는 것처럼 조수석 앞문에 판금입니다. 교환도 아니고 찌그러져서 편 판금 흔적, 그리고 하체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확실하게 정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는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이 차를 직접 시운전할 수가 있고 시운전도 충분하게 됩니다. 또한 연식이 오래돼서 불안하다, 걱정된다 그러면 가까운 카센터에 가서 확실하게 하체부터 모든 기능 무상으로 점검을 해드리거나 고객님이 셀프 점검도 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그렇게 자신 있는 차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또한 이 차는 현금, 카드, 할부도 가능합니다. 아무리 연식이 오래돼서도 할부도 가능한데요. 할부는 금액이 작아도 가능합니다. 18개월, 24개월, 36개월, 48개월, 그리고 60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충분합니다. KB국민은행일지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등 국내 은행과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초저금리랄지 다이렉트, 마이카 대출 등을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이외에도 중고차를 또 사시면서 우리 고객님께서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소중한 가격으로 매입을 해드려서 대차거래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중고차 성능, 중고차 시세, 또 누구에게 어디서 무엇을 사야 할지 모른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확실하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NF 소나타를 보셨습니다. 2.0의 LPG입니다. 기름값 걱정 없이 쭉쭉 탈 수 있는 NF소나타 LPG 2007년 등록에 14만 5천 킬로 흰색의 무사고 차량, 오늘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해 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